약과 독, 정덕길. 의학의 뿌리는 우리 배달민족의 위대한 선조이신 염제신농씨로 거슬러 올라간다. 근대에 이르러 과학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 서양에서부터 의학은 비약적인 성장을 거듭했다. 많은 질병을 정복해왔지만 생로병사의 멍에로부터 인간은 자유롭지 못하다. 최근 인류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다. 아니, 어쩌면 인류는 부단히 질병과 싸워왔는지 모른다. 메르스, 사스, 에볼라, 코로나. 예전에는 의학이 충분히 발전하지 않아서 왜 사람들이 갑자기 죽는지 원인도 모르고 두려워했다면 이제는 인류에게 닥친 재앙의 실체를 인류가 대략적이나마 규명하게 된 것이다. 해결책을 찾기 어려우니 두렵고 또 어떤 시련이 언제 엄습할지 모르니 두렵다. 현대의학의 한계에 직면하게 되면 사람들은 다양한 자구책을 찾아 나선다. 여러 가지 주장과 소문이 난무하게 되는데 최근에는 사회관계망을 타고 소문이 빛의 속도로 퍼져나간다. 정확한 정보, 즉 진실도 있겠지만 거짓이 넘쳐나는 세상이니 옥석을 가리는 신중한 판단이 중요하다. 구충제를 항암치료제를 복용한다더니 클로로킨계 약물이 코로나 예방에 좋다고 앞다투어 구하려고 난리법석이다. 처방전이 필요한 전문의약품을 다양한 경로를 통해 구하려다가 정부의 규제가 까다로워지자 이제 해외 직구로 눈을 돌리는 실정이다. 실제로 아지트로마이신이라는 항생제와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꾸러미로 판매하는 해외 직구 업체들이 인터넷에 도배되어 있다. 그만큼 관심과 수요가 많다는 증거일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지식을 근거로 합리적 판단을 해야 한다는 점이다. 남들이 그름지고 장에 간다고 나도 그러, 그래서는 안 된다. 모든 약은 동시에 독이다. 독으로서 약을 만드는 경우가 많다. 중요한 것은 적당량을 적시에 적소에 쓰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다. 어떤 약도 부작용은 있다. 치료를 통해 얻는 득이 부작용이라는 실보다 크기에 약으로 허가되고 시판되는 것이다. 클로로퀸계 약물을 살펴보자. 클로로퀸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말라리아 치료제로 사용된 약품이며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은 십 년 뒤에 개발된 부작용이 좀 덜한 성분이다. 플라케닐이란 제품명으로 여러가지 질병에 처방되어 왔다. 류마티스관절염과 루프스 등 자가면역질환과 말라리아 치료에 사용된다. 사노피 아벤티스의 플라케닐, 한림제약의 할록신정이 있다.
하지만 이 약품들은 심장에 영향을 미쳐 부정맥이나 심한 저혈압, 근육이나 신경 손상을 유발하는 부작용이 있다. 플라케닐의 약병 레이블에는 이 약품을 과용하거나 유방암 치료제인 타목시펜 같은 약들과 병용할 경우 망막 손상 위험이 있다고 경고한다. 자고로 내 몸과 목숨을 가지고 먹는 것으로 모험을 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다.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다면 지푸라기라도 잡기 위해 무엇이든 해봐야겠지만 멀쩡한 사람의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없다. 남들이 좋다고 무작정 따라할 일이 절대 아니다. 이를 얻고 구를 잃을 수도 있다. 이를 얻고 이를 잃어도 사실은 손해다. 건강의 비결이 무엇인가? 간단하다. 소량을 잘 먹고 잘 싸고 잘 놀고 잘 자는 것이 최고의 보약이다. 병원은 자주 가서 건강을 확인해야겠지만 약은 가급적 안 먹는 게 내 몸을 위하는 길이다. 약은 곧 독인 탓이다.